안녕하세요, 림린이에요. 오늘은 제가 두둥 짜잔 마카펜을 가지고 왔어요. 어, 마카펜이 제가 뭐 영상을 많이 영상을 보면서 음, 사고 싶었는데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네요. 마카펜을 제가 색별을 조금 나누어서 놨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거 하다가 이게 뚜껑인데 지퍼가 빠져가지고 지퍼는 못 잡고 이 상태로 들고 다녀야 됩니다. 유! 오늘은 이 마카펜 소개도 하고 뭐 장점 단점을 알려드리고 또 뭐 제가 근데 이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씨 열두 색인가? 그 사십 색깔도 예전에 한번 써봤거든요. 어, 저희 그 사촌 언니가 이거 있어서 그 언니가 쓰고서 저한테 물려줬었는데 근데 그걸 다 써서 버렸고 이렇게 다시 사게 되었어요. 그때가 되게 오래된 날이어서 음, 저도 되게 오랜만에 써보는 거여서 음, 잘 쓸지 못 쓸지 몰라요. 네, 그럼 바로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이런 종이를 하나 준비해줬거든요. 아, 종이가 왜 이렇게 됐냐면요. 음, 여기 제가 그 뭐 하다가 망했어요. 여기다 해볼게요. 먼저 제가 좀 좋아하는 색깔로 여기 이렇게 한번 채색을, 마카 채색 해볼게요. 먼저 제가 첫 번째로 좋아하는 색깔은 이 색입니다. 이건 이 마카펜이 왔을 때부터 정말 정말 최애했던 색깔인데 무슨 뭐 이런 블루 육십팔 번 색깔이에요. 원래 하얀 색깔 시켰는데 이렇게 요, 요, 요 검정 색깔로 또 이게 책이 왔어요. 써볼게요. 그리고 이게 번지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게 조금 진하는데 이게 색깔이 지금 현재보다 좀 더 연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색, 카메라가 색깔을 되게 예쁘게 잡아주는데요. 밝게 잡아줍니다. 민트색보다, 민트 초코색보다 연한 색깔로 보시면 돼요. 블루 색깔 아니고 요 색입니다. 요 색. 그리고 이게 굵기도 다 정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뚜껑 따는 게 엄청 힘들었는데 저희 아빠께서 다 한 번씩 다 따주고 가셨어요. 그럼 장점하고 단점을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소개하기 전에 어, 여기에 서비스가 왔어요. 이 하얀 잘펜하고 요 네임펜? 사인펜이 왔습니다. 검정색. 우와, 죄송합니다. 가끔 이 거치대가 이렇게 쓰러질 때가 있어요. 때가 있는데 하필이면 영상 찍을 때 쓰러지다니요. 오늘 영상은 편집 안 하고 그냥 바로 올릴 거기 때문에 네, 조금, 조금 재미없는 부분 자제해주세요. 음, 일단은 장점, 단점을 소개해볼 거예요. 일단은 단, 장점부터 소개해볼게요. 장점. 딱히 쓰진 않을게요. 장점은 마카펜 색깔도 많고 색깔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팔십 색보다 봤을 때 더 많은 색깔로 착각할 수 있는 착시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봤고, 음, 마카펜 쓰임도 정말 좋고요. 또 이제 이게 해외 배송이거든요. 그러니까 더 늦게 오니까 그 기대감이 더 커서, 네, 그 기대감을 더 커져서 이렇게 많은 데가 더 기쁠 거, 기뻐요. 그리고 이렇게 서비스까지 와서 정말 더 좋은 서비스가 와서 그냥 이것만 가지고 다녀도 막 대학생 언니 오빠들 여기다가 뭐 딱히 지우개도 넣고 조그만 지우개도 넣고 샤프도 넣고 샤프심도 넣고 해서 이것만 딱 가지고 다니셔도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부피가 크니까 문제죠. 네. 뭐 학용품, 여러분 그 하, 그 이게, 이게 뭐라 해야 되냐. 그 뭐라 해야 되죠? 형광펜처럼 조금씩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셔도 좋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장점은 잘 설명을 못 드리겠고, 어, 한 가지 더 말하자면 이 케이스가 와서 더 좋아요. 그리고 손잡이도 달려요. 제가 딱히 장점을 많이 생각을 안 해봐서, 음, 장점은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고, 어, 장점은 네, 다른, 다른 분의 영상들을 참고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단점입니다. 단점. 단점은, 음, 첫 번째는 해외 배송이 되게 늦어요. 저는 한 이, 삼 주 정도 걸린 것 같거든요. 딴 분들 보시면 일 주 정도 걸리셨는데, 저는 약 이, 삼 주 정도 걸, 이, 이 주나 삼 주 사이에 온 것 같아요. 네. 거의 사이쯤에 왔어요. 음, 그래서 그게 십이월, 작년 십이월 달 조금 이십 몇일 날 구매를 해서, 어, 일월 십육일인가? 일월 십일일 수요, 어, 저 수요일 날 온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게 왔, 왔어요. 되게 늦게 왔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게 이렇게 번짐이 뚜렷, 번짐이 있고요. 번짐이 있고, 또는 이런데 옆에 물기가 많아서 하기, 조금 하기 어려워요. 조금 이게 색칠할 때 조금 여기가 이 부분들만 딱 없어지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있어서 불편할 수 있어요. 네. 음, 그리고 단점? 또?
음, 음. 또 단점은 여기 오는 이, 아, 저는 이 펜이 번지더라고요. 이 펜도. 그리고 이 펜으로 이렇게 딱 그림을 그리고 이 마카펜으로 채색을 할 때, 어, 마카펜이 하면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싫은 것 같아요. 음. 네, 그 부분도 싫어요. 어쨌든 그랬고, 음, 음, 이런, 이렇게 단점, 장, 아니, 장점, 단점을 소개받고, 이 뭐, 요거, 요거, 마카펜 채색도 해봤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제가, 음, 어렸을 때 사촌 언니 마카펜을 조금 물려서 써본 적이 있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음, 그때 그, 딱 십이 세 마카를 쓰고서 사십 색깔을 물려주시고, 물려주고 언니가 그 다음부터는 안 물려줬거든요. 뭐, 딴 거 옷 같은 거는 물려줬죠. 네. 네, 해가지고 했는데 열두 색깔은 학용품으로 딱 좋았어요. 근데 번짐도 있고 그때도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그리고 그땐 제가 초보여서 왕초보여서 쓰는 법도 잘 모르고 했었는데 그거 좀 다 달 때 딱 그, 그 사촌 언니가 사십 색깔 선물해줘서 또 사십 색깔 썼는데 그때는 더 좋은 거예요, 쓰는 게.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딱 조금 사십 세, 사십 세에서 육십 세부터 시작해서 점점점 많은 색깔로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이게 여러분들 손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고 여러분들이 좋아할지도 안, 못, 안 좋아할지도 그거는 안 사보신 분들은 모르는 거기 때문에 한번 조금 싼 가격에 한 육십, 사십 색깔로 사서 먼저 써보고서 아 좋다 하면은 그 다음에 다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못 사시는구나. 한 번에 팔십 색이나 백육십팔 색을 사셔도 되는데 백육십팔 색은 비추천드려요. 색깔이 너무 많고 막 뭐 들고 다닐 때 있잖아요. 들고 다닐 때도 불편, 불편하실 거고 어쨌든 그런 백육십팔은 단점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끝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아, 죄송합니다. 어, 어쨌든 오늘은 여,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또 시, 찾아올게요. 제가 지금 실시간 켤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아까 켰다가 다시 껐는데 어쨌든 안녕. 구독, 좋아요 필수.